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입니다. 민수기 9장입니다. 민수기 9장 15절에서 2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민수기 9장 15절에서 23절에 있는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막을 세운 날에 구름이 성막 곧 증거의 성막을 덮었고 저녁이 되면 성막 위에 불 모양 같은 것이 나타나서 아침까지 이르렀으되 항상 그러하여 낮에는 구름이 그것을 덮었고 밤이면 그 불 모양이 있었는데 구름이 성막에서 떠오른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곧 행진하였고 구름이 머무는 곳에 이스라엘 자손이 진을 쳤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쳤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른 동안에는 그들이 진영에 머물렀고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른 날이 오랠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행진하지 아니하였으며 혹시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날이 적을 때에도 그들이 다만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영에 머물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으며 혹시 구름이 저녁부터 아침까지 있다가 아침에 그 구름이 떠오를 때에는 그들이 행진하였고 구름이 밤낮 있다가 떠오르면 곧 행진하였으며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1년이든지 구름이 성막 위에 <clears throat> 자손이 진영에 머물고 행진하지 아니하다가 떠오르면 행진하였으니 함께 읽겠습니다. 곧 그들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치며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고 또 모세를 통하여 이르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직임을 지켰더라. 아멘. <clears throat> 저는 간간히 말씀을 읽을 때마다 스스로 질문을 해볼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하나님께서는 왜 출애굽의 역사를 첫 번째로 홍해와 광야에서 적어가게 하신 것일까? 질문을 해보는 것이죠. 이스라엘이 출애굽했을 때 그 땅의 경계만 넘어가면 가나안 땅인데 왜 출애굽 역사의 첫 번째 장이 홍해와 광야일까 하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 인생은 그리스도인이든지 아니면 비그리스도인이든지 인생이라면 누구든지 홍해를 건너야 하고 또 광야의 길을 건너야 하기 때문은 아닐까요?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할지라도 출애굽을 하여 애굽의 모든 우상으로부터 떠나 하나님을 경험하며 사는 신앙인의 삶에도 반드시 광야가 존재한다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하여 어쩌면 광야에서 출애굽의 역사를 기록하기 시작한 것은 아닐까 생각해 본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광야의 생활이 끝이 나고 가나안 땅에 입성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떠했습니까? 약속의 땅 가나안에 입성해서는 모든 것이 쉬웠나요? 그들에게 가나안의 삶도 결코 광야보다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인의 삶이 그런 것 아닐까요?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끊임없이 광야 같은 삶을 사는 거예요. 드디어 이스라엘이 광야를 거쳐 가나안 땅에 입성을 했는데요. 그런데 그 땅에 들어서자마자 마주 서 있는 이 거대한 성, 여리고성을 만나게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무것도 준비되어 있지 않는 그들이 거대하고 이 강력한 여리고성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무것도 없는 인생, 그게 바로 광야의 삶이 아니겠습니까? 아무것도 갖추지 않는 채 여리고성에 맞닥뜨려야 하는 것이 우리 인생 아닙니까? 그렇게 본다면 광야의 삶이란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절대로 떼어놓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삶의 역사, 출애굽의 역사를 광야에서부터 기록하기 시작한 것이 아닐까요? 자, 그렇다면 광야에서 가장 중요한 인생의 원칙은 무엇일까? 다시 말해서 광야를 사는 인생의 법칙은 무엇일까 하는 것이지요. 첫 번째로 하나님께 의존하고 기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의존하고 기대하는 거예요. 여러분, 신학의 핵심에는요, 의존하는 것, 의탁하는 것, 기대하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능력이 있다고 해도요, 인생에서 광야 한 번 만나면 그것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 인간의 과학기술이 아무리 발달한다고 해도 코로나 광야 한 번 만나니까 아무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나요? 제가 코로나가 한창일 때 한 번은 식당을 갔는데 그곳은 정말 잘 되는 식당이거든요. 줄 서서 먹는 식당이에요. 그런데 그 사장이 그러더라고요. 코로나 두 달째 되니까 바닥이 보이더라는 거예요.
그 식당 사장은 대기업이 어렵다고 하면 저렇게 큰 회사가 어렵긴 뭘 어렵다고 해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대기업도 두세 달 정도 어려움을 겪게 되면 완전히 바닥을 치게 된다는 것을 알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이 아무리 능력을 갖추어도 어느 순간 이 광야 같은 삶이 펼쳐집니다. 그러게 우리는 우리에게 모든 것이 갖춰져 있다 할지라도 기댐의 원칙을 배우지 못하면 신앙생활이 어렵습니다. 삶이 참 어렵습니다. 그러게 여러분, 광야는 하늘에 기대는 거예요. 하늘에 기대는 것, 하늘에 의존하는 거예요. 광야에서는 다른 것을 기댈 수 없기 때문이죠. 우리 인생이 만약 광야 같다고 한다면 우리는 어떠한 것에도 기댈 것이 없다는 거예요. 없습니다. 그래서 하늘을 향하여 우리가 고개를 들고 고개를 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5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러분, 15절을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성막을 세운 날에 구름이 성막 곧 증거의 성막을 덮었고 저녁이 되면 성막 위에 불 모양 같은 것이 나타나서 아침까지 이르렀으되. 출애굽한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입성하고 드디어 성막이 완성되었습니다. 출애굽한 지 1년이 지나고 2년차 1월 1일에 성막을 완성하고 하나님께 봉헌하게 됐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성막이란 그들의 그 삶의 출발점입니다. 삶의 출발점이고 기준점이었어요. 성막을 중심으로 그들이 움직이기 시작했고요. 성막의 모든 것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광야의 삶의 핵심은 성막의 움직임이었습니다. 그것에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가야 할 것인지, 멈춰야 할 것인지를 알려주는 것이죠. 그런데 그 성막을 세운 날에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성막에 임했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것은 성막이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적 처소로 인정하셨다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오늘날 하나님께서는 교회에 임재하시면서 교회를 통해 당신의 영광과 이 뜻을 나타내고자 하십니다. 물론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셔서 계시지 않는 곳이 없는 분이시지만 특별히 자신의 뜻으로 세우신 이 교회에 임재하십니다. 임재하시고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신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성도는 무엇보다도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를 귀중히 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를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해야만 정상적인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교회, 성전을 경시하시고 하나님을 잘 섬긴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인 거예요. 어떤 분들은 교회의 부패나 타락을 강조하면서 그런 교회를 나가는 것보다는 교회를 안 나가고 오히려 혼자서 말씀 읽고 기도하면서 선하게 사는 것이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이라고 주장하려고 하는데요. 과연 그럴까요? 아니죠. 아니에요. 거기는 반드시 사탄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비록 교회가 여러 가지 문제점을 안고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통해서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시기 위하며 교회를 떠나서는 정상적인 신앙생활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건강한 성도는요, 신앙이 침체될수록 더욱더 이 교회의 모임에 열심히 참석함으로 신앙이 회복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코로나 상황이 오래 지속되다 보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많은 분들이 영상 예배에 익숙해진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저 있는 곳에 핸드폰만 열면 예배 드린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교회를 가까이 할 때, 이 교회를 가까이 할 때 교회 속에서 역사하시는 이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게 되는 거예요. 주님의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성막 아래는 여호와의 증거궤가 있어요. 여호와의 증거궤. 이것 또한 성막 자체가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담겨져 있는 그 언약궤 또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성막과 언약궤는 하나님께서 그곳에 계신다라는 의미인 것이지요. 그러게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성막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삶의 중심이었어요. 삶의 중심. 그것뿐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 구름에 대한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자, 구약 성경에서 이 구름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상징하는 것. 하나님의 영광을 상징하는 것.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함께 계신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막이나 언약궤, 구름이나 불기둥, 이것은 모두 다 하나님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광야 같은 이 삶 속에는 하나님을 상징하는 곳에 집중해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이 광야의 이 삶의 핵심이라는 거예요. 삶의 핵심. 나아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광야를 사는 인생의 법칙은 무엇일까?
오늘 본문 민수기 9장 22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민수기 9장 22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1년이든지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을 동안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진영에 머물고 행진하지 아니하다가 떠오르면 행진하였으니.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이 광야 같은 삶의 원칙이 있어요. 원칙이 있는데 그것은 두 번째로 머무르는 시간에 머무를 줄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뭐라고요? 머무르는 시간에 머무를 줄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머물러야 할 때 머물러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동안 코로나가 전 세계를 덮고 있었는데요, 사실상 모든 것이 멈춰진 상태였어요. 스탑이었어요. 멈춰버렸습니다. 아무것도 안 됩니다. 우리나라만 회복된다고 될 일이 아니었어요. 그렇지 않나요? 전 세계가 멈춰버린 것이죠. 오늘 말씀처럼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1년이든지 구름이 움직이지 않으면 행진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이 뭐냐면요, 하나님이 움직이지 않으면 1년이든지 혹은 10년이든지 머무를 수밖에 없다는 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이것이 신앙이에요. 내가 무엇인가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무엇인가를 이뤄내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물론 그리스도인들처럼 수고하고 땀 흘리는 일이 없으면 안 돼요. 열심히 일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일하기 싫거든 먹지도 말라고 하는 강력한 명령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구름이 움직이지 않으면 머물러 있어야 합니다. 구름이 움직이지 않으면 멈춤의 시간을 가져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요. 우리 인생에는 때로 머무름의 시간이 있어요. 머무름의 시간이. 한치도 한 걸음도 나갈 수 없는 순간이 있는 것입니다. 그 순간은 머물러 있어야지 몸부림칠 때가 아니에요. 몸부림칠 때가 아닙니다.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조급함이나 억울함이나 원망하지 말라는 거예요. 원망하지 말고 머물러 있어야 하는 시간에 머물러 있는 바로 그때 오히려 하나님을 만날 절호의 기회가 아니겠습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까 말씀 읽고 기도하고 말씀 읽고 기도하고.
오늘 말씀대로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심지어 1년일지라도 그렇게 머무르면서 하나님을 깊이 만나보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신앙은요, 신앙은 머무름의 시간에 머물러 있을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광야에서 먹을 것도 없는데 한 곳에서 1년을 머문다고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지금처럼 이 뜨거운 햇빛이에요. 광야 아무것도 없어요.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이게 가능한 일일까요? 더구나 장정만 해도 수십만 명, 60만 명입니다. 60만 명이 나와요. 가족들까지 합치면 적어도 200만이 넘는 숫자이거든요. 그 사람들이 1년 동안 한 곳에 머물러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그게 얼마나 그들의 삶을 올가매었을까요? 그러게 그때일수록 하나님께 주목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주목하는 거예요. 구름을 주목하는 거예요. 구름을 주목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떠나고 싶지만, 벗어나고 싶지만 구름이 움직이지 않으면 머물러 있어야 합니다. 그러게 신앙생활은요, 아무것도 못할 때 머물러 있을 줄 알아야 합니다. 인내해 보는 거예요. 견뎌보는 거예요. 인내하지 않고는 불가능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은 구름이 움직여서 행진할 수 있을까? 구름이 움직일 수 있을까? 언제 이 광야에서 끝이 날 수 있을까? 끊임없이 우리가 하늘을 보는 거예요. 끊임없이 구름의 움직임에 주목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만일 그때 구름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구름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광야에서 1년을 머무는데 구름이 그 위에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끝장일 거예요. 그냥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름이 머물러 있다는 것 자체가 은혜라는 거예요. 우리가 머물러 있지만 하나님의 구름 기둥을 바라보고 그 아래 있다는 것, 그 자체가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머물러 있는 시간에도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시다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의 삶이라는 것이죠. 그러게 머물러야 할 때 너무 고통스러운 것만 생각하지 않습니다. 생각하지 않아요. 머무름의 시간에 하나님의 구름 기둥을 경험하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인내하며 우리는 기다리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인이라고 좋은 일만 경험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좋은 날도 있거니와 좋지 않은 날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치도 나갈 수가 없을 때, 한 걸음도 나갈 수 없을 때, 바로 그때 머물려 한다면 머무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이 머무름의 그 시간에 하늘을 바라보는 거예요. 하늘을 바라보는 것, 구름을 주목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를 바라보는 거예요. 그것이 구름이 떠오르면 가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구름이 아침에 떠오르면 얼마나 좋겠어요. 밤새 잠도 잘 자고 일어나서 걸으면 되지 않겠어요? 그런데 밤에 구름이 움직이면 어떨까요? 여러분, 밤에 자야 되는데 피곤하고 힘든데 일어나서 걷기 시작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은 어느 때든지 그대로 따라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3절에 보면 계속 반복되는 말이 있는데요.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가고 싶을 때 가는 것이 아니에요. 가고 싶어도 구름이 떠오르지 않으면 갈 수가 없어요. 그리고는 계속해서 하나님을 주목하는 것입니다. 언제 우리들로 하여금 행진하게 하시는지. 그래서 행진하게 하는 그 순간, 구름이 떠올라 움직이는 순간, 그때 우리는 움직이는 것이죠. 그러면 광야 40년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 그리스도인이 광야를 사는 인생의 법칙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여호와께서 주신 직임을 잘 지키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주신 직임을 잘 지키는 것. 자, 과연 그런지 민수기 9장 23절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곧 그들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치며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고 또 모세를 통하여 이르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직임을 지켰더라. 여기서 이 직임이란 맡겨진 일이라는 뜻입니다. 머물러 있는 시간이 힘들어요. 억울하게 생각되는 일도 많을 거예요. 어쩌면 원망이 저절로 터져 나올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그 순간에 여호와께서 주신 뭐랍니까? 직임을 잘 지켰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머무르게 하는 시간이라면 머물러 있는 동안에도 우리에게 주어지고 우리에게 맡겨진 일이 있어요. 그 맡겨진 일, 우리가 해야 할 그 직임을 잘 감당해야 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신앙생활은 성실한 이 하나님의 사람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충성스러운 하나님의 일꾼을 세워가는 거예요. 이게 신앙생활이에요. 광야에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1년일지라도 머물러 있는 동안에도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맡겨주신 이 임무를 잘 감당하는 거예요. 모세를 통하여 어떤 명령을 내렸을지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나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백성들에게 일러준 대로 그들은 여호와께서 맡기신 이 직임을 지켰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라고 하시는 일, 다시 말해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을 잘 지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직임을 머물러 있을 동안에도, 행진하고 있을 때에도, 뭔가를 끊임없이 하고 있을 때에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이 임무를 잘 감당하면 가장 좋은 것을 예비해 주셨다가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게 여러분, 하나님의 구름 기둥에 주목하십시오. 구름 기둥에. 그리고 머무르게 하실 때도 불평하지 마시고 오히려 그 때일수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이 직임을 충성스럽게 성실하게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의 그 광야의 길이 각자가 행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그 공동체적인 행보였습니다. 혼자가 아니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루야교회도 이스라엘 공동체와 같이 주께서 보여주는 이 구름 기둥에 집중하며 나가야 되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주님의 성전에서 루야교회라는 이 공동체 안에서 주님이 보여주시는 이 구름 기둥에 집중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함께 가는 복된 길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혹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머물러 있는 자리에 계십니까? 그렇다면 머물러 있는 자리에서도 주께 의뢰하며 직임을 잘 감당함으로 충성스러운 주의 일꾼이 되고 주의 영광을 보는 루야교회 공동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시간.